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20일에 소개해드린 관심 코인 수익률 결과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비트코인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땡땡땡땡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딱 남았다고 합니다. 어떤 게 딱 하나 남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솔라나 파이어! 자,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제가 20일에 이렇게 관심 코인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요 위 주소는 20일 날 제가 영상 촬영한 그 원본 주소니까 유튜브에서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가 20일 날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사용한 PPT 이렇게 제가 또 첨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첨부한 거는 다른 게 아니고요. 이 영상 촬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좀 속임수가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본 자체 주소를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직접 다 확인 가능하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20일에 제가 소개해드린 관심 코인 어떤 결과 나왔을까요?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이 결과는 제가 솔라나 일봉 차트 설명하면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뉴스가 있었죠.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아니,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랑 우리 솔라나랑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관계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트코인 불장입니다. 자, 알트코인 불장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근데 알트코인 불장 오려면 어떤 걸 봐야 되냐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왜 정리했냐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신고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이 내용을 아셔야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네 가지로 저는 판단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 dominance. 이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거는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 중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얘기합니다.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70%를 찍고 하락할 때 시작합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비트코인 전부 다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을 때 그 최고점인 70%를 찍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점점 없어지면서 상대적으로 알트코인 쪽으로 관심이 가는 거겠죠. 그때가 이제 시작점이고요. 두 번째는 어제 뉴스처럼 사상 최고, 4개월 전 전고점 돌파 뭐 이런 뉴스들 나올 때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예전보다 급등하는 거죠. 그리고 급등하면 계속 급등합니까? 아니죠.
예전보다는 많이 급등한 후에 횡보할 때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가 하나의 신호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새로운 트렌드 코인 시세가 급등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들어보지도 못한 코인들 그런 거 많잖아요. 우리 코인 종류 얼마 많습니까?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코인들이 막 올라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도 막 오르네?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이럴 때 알트코인이 시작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식시장하고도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요. 거래량이 당연히 늘어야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주변에서 막 코인 얘기합니다. 코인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야, 코인은 어떻게 사고 팔냐, 이 코인은 뭐고 저 코인 사면 어떠냐, 이럴 때 바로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됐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요 차트 하나 가져왔는데요. 요 차트 보시면 알트코인 시즌 지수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28이에요. 이게 75까지 가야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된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야, 강석아, 지금 28인데 언제 75까지 가냐. 아직도 몇 달 남은 것 같다. 몇 년 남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알트 불장이 무서운 이유가 한 번 불이 붙으면요, 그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초단기간에 그냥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알트 불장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천천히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누가 기다리겠어요? 아무도 안 기다리죠. 근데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거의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갑니다. 단기간에. 그것도 단기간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 시장에 있는 이유, 돈 벌려고 있죠. 자, 돈 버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트코인 불장 신호 4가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면서 제가 영상 만들어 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 좀 부정적인 <laughs> 내용도 또 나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건데요. 그 이혼 숙려 캠프라고 아마 많이들 보실 거예요. 여기 이제 한 부부가 나오셨는데, 이제 남편분이 이제 불법 코인 투자 때문에 이제 아내분이 굉장히 괴로워하시고 상담을 요청하셔서 이제 영상으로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 문제는 뭐냐면 코인이든 주식이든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손해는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아니, 내가 돈을 벌려고 하면 손해를 볼 수 있는 거죠. 손해 안 보고 돈 벌려고 하면 뭐다? 도둑놈이다. 그건 도둑놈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상적인 코인을 사고 팔았으면 문제가 없죠. 근데 불법적인 코인을 해서 돈을 그냥 날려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알트 불장이 되면요, 그런 불법 업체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전화하고 문자하고 어떻게든 돈 빼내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말씀드린 이유가 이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절대 여러분들 10배, 20배, 100배, 1000배, 10,000배 이 얘기를 가볍게 들으시면 안 돼요. 이 분위기에 취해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업체에다가 돈을 그냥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 다 불법이거든요. 불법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항상 보는 거래소, 업비트라든지 빗썸이라든지 이렇게 정상적인 거래소에서 상장되어 있는 코인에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는 선물과 현물이 있죠. 우리는 반드시 상장되어 있는 코인의 현물과 선물을 사고 팔아야지, 상장돼 있지 않은, 상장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10,000배 간다, 20,000배 간다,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 알트 불장되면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나옵니다. 제가 주변에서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일부러 노파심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린 거예요. 불법 코인 투자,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는 걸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이제 솔라나의 고래 이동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일 날 솔라나의 고래가, 대왕고래가 138만 개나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솔라나 고래가 이동을 그렇게 했는데 그 21일 이후로 그 시세의 변동은 전혀 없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뭘까요? 매도가 아니죠. 그럼 매수일까요? 매수도 아닙니다. 포트폴리오 재조정으로 보여집니다. 정확한 목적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봐야 될 텐데요. 어찌됐든 고래들이 138만 개나 이동하고 나서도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은 매도는 아니기 때문에 나쁜 뉴스는 아니고 뭐 양호한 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솔라나 고래 얘기를 가져왔냐면, 솔라나가 한동안 또 급등을 했다가 요즘 숨고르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고래들의 이동이 제가 볼 때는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보면서 우리 솔라나 어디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일봉 차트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정말 보기 좋은 모양입니다. 이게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정상적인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저는 정상적인 과정을 거치는 패턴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어떤 급락의 이벤트가 있어도 손해를 덜 보기 때문이죠. 항상 명심하십시오. 이게 급등도 좋지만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게 결국은 나중에 내 수익을 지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좋아하는데요. 자, 보시면 지금 요 선들을 한번 보십시오. 요 노란 선, 빨간 선, 녹색 선이 있죠. 요 노란 선이 바로 심리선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 선이 뭐라고 그랬죠? 세력선. 그리고 녹색 선이 추세선입니다. 이 심리, 투자 심리가 위쪽에 상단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 밑을 추세가 쫙 받치고 있습니다. 더 그냥 올라가라고. 그러면서 추세가 따라오고 있죠. 추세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위로 향하고 있는 모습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너무나 보기 좋은 모습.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솔라나 또 차트인데요. 지난 11월부터 12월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자, 보십시오. 여기에 세 선이 이렇게 크로스가 되죠. 크로스가 되면서 어떻습니까? 자, 제일 위에 심리선이 있고 그 다음에 세력선, 그 다음에 추세선 정배열 되어 있잖아요. 지금 현재의 위치랑 유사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모양이 나타나는 이유를 어떻게 못 어떻습니까? 이거 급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제가 지금 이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보니까 급등의 두 가지 조건은 충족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캔들이 현재 요 옐로우 골드선, 심리선 위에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세 가지 선이 지금 골드 크로스가 됐습니다. 서로 이렇게 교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례대로 순서대로 배열이 되고 있고요. 나머지 하나 뭘까요? 그렇죠. 거래량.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 게 아직까지 급등을 하기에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이 거래량만 충족을 하면 제가 볼 때 작년 11월, 12월 요 모양 그대로 복사하듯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모양이 나올지 안 나올지 어디서 확인할까요? 그렇죠. 저 강석이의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함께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관심 코인 결과하고 두 번째 관심 코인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20일 날 제가 말씀드린 관심 코인 팬들입니다. 팬들 이제 그 20일 날 받으신 분들이 있고 21일 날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다 축하드립니다. 자, 20일 날 이제 관심 코인 받으신 분들 수익률 아마 한 10% 내외 나왔을 텐데요. 뭐 많이 나오신 분들은 거의 한 18%까지도 나왔을 겁니다. 근데 이제 뭐 max로 말씀드리는 건 의미가 없고요. 한 중간 정도로 의미를 그 수익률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양을 보시면 요게 그때 제가 20일 날 말씀드릴 때 그 차트 모양이고요. 요게 지금 현재의 차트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여기에서 이만큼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이걸 많이 먹으신 분들은 한 18% 먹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은 아마 10% 내외로 한 8%에서 10% 정도 드셨을 겁니다. 이 관심코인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21일 날 제가 또 관심코인 하나를 낸 게 있어요. 그거는 이 솔라나 영상에서 낸 건 아니고 XRP 뭐 이런 다른 코인 영상에서 제가 관심코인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5월 23일 오늘이죠. 지금 오전에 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요. 그 기준으로 한 8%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요 관심 코인 받아가셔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심 코인 받으시는 방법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구글에 페이트론 치십시오. 페이트론 치시면 이제 제가 만든 홈페이지 나옵니다. 페이트론 데일리 뉴스 홈페이지 제가 만들었다고 했죠. 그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돼요. 자, 회원가입을 하시려면 여기 1번 조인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그럼 성함하고 연락처를 적으시는데 반드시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그 회원 승인이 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죠. 바로 선호 전문가의 강석을 써주셔야 체크를 해주셔야 제가 소개하는 관심 코인 받으셔서 수익 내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약관 체크, 그 다음 회원가입 끝. 이렇게 하시면 제가 회원가입 저희 승인되는 대로 제가 소개하는 관심 코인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만든 홈페이지를 사실은 제가 회원가입 많이 이렇게 유도를 해서 제가 쓴 기사도 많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야, 강석아, 너의 의도는 좋은데 나는 솔직히 회원가입도 번거롭다. 그리고 나는 그 기사 일일이 읽을 시간도 없다. 네가 만든 영상만 나는 꾸준히 볼게. 아, 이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관심 코인 받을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010-9908-3148 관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거는 3초, 4초면 됩니다. 그렇죠? 010-9908-3148로 관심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관심 코인 보내드릴 테니까 정말 진짜 그런 수익률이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결과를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그래야 저에 대한 믿음이 더 커질 거 아닙니까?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